자, 두 수 A와 B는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른 수이다. A와 B를 나타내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6이다. 그러면 두 점이라는 것은 A에서 B를 빼든 B에서 A를 빼든 그 거리가 6이라는 거예요. A점과 B점이. 자, A를 나타내는 점이 B를 나타내는 점보다 왼쪽에 있다. 그럼 우리 수직선상에서 이렇게 한번 그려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자, 절대값이 같다라는 것은 원점에서부터 절대값이 같다라는 것은 원점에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가 같다는 거예요. 0점에서부터 이쪽으로 떨어져 있는 거리, 그 다음에 이쪽에서부터의 거리, 이 거리가 서로 같다라는 의미죠. 그러면 여기가 A가 될지 여기가 B가 될지 아니면 여기가 B가 될지 여기가 A가 될지는 아직 몰라요. 자, 그 다음에 A와 B를 나타내는 두 점 사이 거리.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의 거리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얼마라는 거야? 6이라는 거죠. 6, 6. 그렇죠? 근데 A를 나타내는 점이 B를 나타내는 점보다 왼쪽에 있다. 그러면 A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죠. B가 여기 있어야 되고요. 자, 근데 원점에서부터의 거리가 6인데, 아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6인데, 같은 거리야. 그러면 3, 2로 나눠야 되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3이고요. 여기도 3이죠. 그러면 B는 플러스 3이 돼야 되고, 좌표가. A는 마이너스 3의 좌표를 갖겠죠. 근데 우리가 B 마이너스 A, B 값이 얼마라고 했어요? 플러스 3. A 값은 마이너스 3 빼달라고 했죠. 이렇게 서로 같은 부호죠. 플러스가 돼야 돼요. 3 플러스 3, 6이라는 답을 여러분이 찾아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